고난주간 묵상 가상칠언 다섯번째 채움에 대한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아멘. 요한복음 19장 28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9시부터 시작된 십자가 형벌은 오후 3시가 되어 끝을 맺게 됩니다. 장작 6시간의 고통을 십자가 위에서 감당해야 하는 예수님께서는 한 번도 자신이 당하는 고통에 대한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죽음 직전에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오늘 예수님의 이 말은 의도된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이 말에 대해서 성경을 응하게 하려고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성경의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셨던 것일까요? 시편 22편 15절을 보게 되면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아멘. 시편 22편 15절은 십자가 위에서 목이 말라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상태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69편 21절에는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실제로 예수님의 목마르다라는 말씀 이후에 군인들이 신 포도주를 우슬초에 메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되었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내가 목마르다라는 말씀에 들어있는 우리를 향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에는 가나 혼인잔치부터 시작해서 물과 포도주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들을 여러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자신을 영생토록 솟아나는 샘물이라고 표현하시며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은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누구든지 목마른 자들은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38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 39절에는 이 말씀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에 대해 하신 말씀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은혜이고 또 다른 하나는 사명입니다. 우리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 더 이상 목마르지 않는 것은 바로 은혜입니다. 물을 마셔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그것보다 고통스러운 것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가 없는 인생은 바로 그러한 인생과 같습니다. 채워도 배부름이 없고 가져도 만족이 없는 삶. 돈도 권력도 명예도 인생의 목마름을 채워주지 않습니다. 더욱 갈급하고 공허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을 때에 인생의 목마름이 채워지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내 목마름을 채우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경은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흘러나온 생수의 강은 또 다른 이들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나 한 사람을 통해 내 주변의 사람들의 인생이 변화되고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며 우리의 십자가입니다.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 안에 넘쳐나는 생수의 강을 통해 그리스도의 통로가 되고 편지가 되어 십자가의 능력을 나타내는 귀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